여러분, 혹시 아르헨티나의 국민 스포츠가 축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일본 사람들이 천년 넘게 지켜온 스포츠가 있다는 걸 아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내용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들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과 전혀 다른 세계 각국의 국민 스포츠. 어떤 나라는 말을 타고 공을 던지는 게 국민 스포츠이고 어떤 나라는 의외로 탁구가 국민 모두의 사랑을 받는 스포츠랍니다. 지금부터 열 개국의 국민 스포츠와 그 뒤에 숨겨진 흥미진진한 이야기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던 상식이 완전히 뒤바뀔 거예요. 먼저 우리나라부터 시작해볼까요? 한국의 국민 스포츠는 바로 프로야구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케이비오 리그가 시작된 이후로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서 우리 생활의 일부가 되었어요. 한국 야구의 가장 큰 특징은 뭘까요? 바로 치맥 문화입니다. 치킨과 맥주를 함께 먹으며 야구를 관람하는 이 문화는 세계 어디에도 없는 한국만의 독특한 문화예요. 가족, 친구, 연인들이 함께 모여 응원가를 부르고 큰 응원 도구를 흔들며 하나가 되는 모습은 정말 아름답죠. 박찬호 선수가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면서 시작된 해외 진출은 류현진, 이승엽 등으로 이어졌고 이제 한국 야구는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섰습니다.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우리의 자부심이 되었어요. 경제적으로도 프로야구는 연간 수천억 원 규모의 산업이 되었습니다. 중계권, 굿즈 판매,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제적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고 지역 연고제 덕분에 각 도시의 경제 활성화에도 크게 기여하고 있어요. 일본의 국민 스포츠는 스모입니다. 놀랍게도 스모는 천년이 넘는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원래는 신토라는 종교 의식에서 시작된 것으로 단순한 경기가 아니라 일본인의 정신과 문화가 담긴 신성한 행위로 여겨집니다. 스모 경기를 보면 선수들이 경기 전에 소금을 뿌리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이는 땅을 정화한다는 의미로 스모가 얼마나 깊은 종교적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선수들의 복장, 머리 모양, 심지어 경기장에서 나오는 음악까지 모든 것이 전통을 따르고 있어요. 스모 선수 중에서도 최고 등급인 요코즈나는 일본에서 국민적 영웅으로 존경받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운동선수가 아니라 일본 문화의 상징으로 여겨지죠. 스모 경기장은 일본 전통 문화의 모든 것을 보여주는 살아있는 박물관 같은 곳이에요. 브라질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바로 축구죠. 브라질에서 축구는 스포츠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그들의 정체성이자 자부심이며 삶의 일부분입니다. 브라질의 축구는 정말 특별해요. 골목길에서, 해변에서, 학교에서, 심지어 빈민가에서도 아이들이 축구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거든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모든 브라질 사람들이 축구를 즐깁니다. 브라질 축구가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이유는 뭘까요? 십구 세기 말 영국에서 전해진 축구에 브라질 특유의 리듬감과 창의성이 더해졌기 때문이에요. 삼바 춤처럼 리드미컬하고 화려한 브라질 축구는 전 세계 축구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펠레부터 시작해서 호나우두, 호나우지뉴, 그리고 최근에 네이마르까지. 브라질은 계속해서 세계적인 축구 스타들을 배출하고 있어요. 월드컵 오 회 우승이라는 대기록은 브라질 축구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축구는 브라질 사회에서 계층, 인종, 지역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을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해요. 카니발과 함께 축구는 브라질 문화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도의 국민 스포츠는 크리켓입니다. 영국 식민지 시대에 전해진 크리켓이 인도에서 이렇게 큰 사랑을 받게 된 이유는 뭘까요? 인도 크리켓의 가장 큰 특징은 아이피엘이라는 리그예요. 인디언 프리미어 리그의 줄임말인 아이피엘은 전 세계 최고의 크리켓 선수들이 모여서 경기를 벌이는 리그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요. 이 리그는 경제적으로도 엄청난 성공을 거두었고 크리켓을 더욱 대중화시켰습니다. 인도에서 크리켓은 종교나 지역, 계층을 초월해서 모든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역할을 해요. 중요한 경기가 있는 날이면 온 나라가 텔레비전 앞에 모여 응원을 하죠. 이런 모습은 정말 장관이에요. 크리켓 스타들은 인도에서 영화배우 못지않은 인기를 누려요. 특히 국가대표 주장 같은 경우는 거의 국민적 영웅 대우를 받습니다. 캐나다는 독특하게 두 개의 공식 국민 스포츠를 가지고 있어요. 천구백구십사 년 캐나다 의회에서 겨울 스포츠로는 아이스하키를, 여름 스포츠로는 라크로스를 공식 국민 스포츠로 지정했습니다. 먼저 아이스하키 이야기를 해볼까요? 캐나다의 추운 기후와 얼어붙은 강과 호수들이 아이스하키의 탄생지가 되었어요. 엔에이치엘에서 활약하는 많은 선수들이 캐나다 출신이고 국제대회에서도 항상 강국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 아이스하키장은 단순한 스포츠 시설이 아니라 지역 공동체의 중심지예요. 추운 겨울밤, 가족들이 함께 모여 아이스하키를 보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캐나다 문화의 일부분이죠. 라크로스는 북미 원주민의 전통 스포츠에서 유래했어요. 빠른 속도와 팀워크가 중요한 이 스포츠는 캐나다의 역사와 다문화 정체성을 상징합니다. 여름철에 라크로스를 즐기는 모습은 캐나다만의 독특한 문화예요. 미국은 야구와 미식축구 두 스포츠 모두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어요. 야구는 미국의 오락이라고 불리며 오랜 전통을 가지고 있고 미식축구는 현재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야구는 십구 세기 중반부터 미국 문화의 중심이었어요. 가족 단위로 경기장에 가서 핫도그를 먹으며 야구를 보는 것은 미국인들의 대표적인 여가 활동이었죠. 메이저리그 베이스볼은 지금도 세계 최고 수준의 야구 리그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미식축구의 인기가 더 높아졌어요. 특히 슈퍼볼은 미국 최대의 스포츠 이벤트로 경기 자체뿐만 아니라 하프타임 쇼, 광고까지 모든 것이 화제가 됩니다. 슈퍼볼 하루 동안의 경제적 효과는 정말 어마어마해요. 미식축구는 전략적 사고, 팀워크, 신체적 강인함을 모두 요구하는 스포츠로 미국인들의 경쟁 정신과 도전 정신을 잘 보여주는 스포츠라고 할 수 있어요. 호주는 크리켓과 에이에프엘 오스트레일리안 풋볼 리그 두 스포츠가 국민적 사랑을 받고 있어요. 크리켓은 영국 식민지 시절의 유산이고 에이에프엘은 호주에서 독자적으로 발전한 스포츠입니다. 호주 크리켓 대표팀은 세계 최강 중 하나예요. 특히 여름철에 크리켓 시즌이 되면 온 가족이 함께 경기장에 가서 피크닉을 즐기듯 크리켓을 관람하는 문화가 있어요. 이런 여유로운 관람 문화는 호주만의 특징이죠. 에이에프엘은 정말 독특한 스포츠예요. 십구 세기 중반 호주에서 만들어진 이 스포츠는 축구, 럭비, 농구 등 여러 스포츠의 요소를 섞어놓은 것 같아요. 타원형 경기장에서 타원형 공을 사용하고 손으로 공을 던지거나 발로 찰 수 있어요.
겨울철 에이에프엘 시즌이 되면 각 지역의 팀들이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지역 주민들은 자신들의 팀을 열렬히 응원해요. 이는 지역 정체성과 공동체 의식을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말 놀라운 사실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축구 강국 아르헨티나의 공식 국민 스포츠는 축구가 아니라 파토라는 스포츠예요. 천구백오십삼 년에 공식적으로 국민 스포츠로 지정되었거든요. 파토는 정말 독특한 스포츠예요. 말을 타고 가죽으로 만든 공을 손으로 잡아서 상대방 골대에 던져 넣는 경기인데 폴로와 농구가 합쳐진 것 같은 느낌이에요. 이 스포츠는 아르헨티나의 전통 목장 문화와 깊은 관련이 있어요. 아르헨티나의 광활한 대평원 팜파스 지역의 목장에서 시작된 파토는 승마 기술과 팀워크가 모두 필요한 스포츠예요. 말을 타고 달리면서 공을 잡고 던지는 것은 정말 고난도의 기술이 필요하죠. 물론 실제로는 축구가 아르헨티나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예요. 메시 같은 세계적인 스타들이 나오는 것도 축구에서죠. 하지만 파토는 아르헨티나의 고유한 정체성과 전통을 상징하는 중요한 문화유산이에요. 러시아의 국민 스포츠는 아이스하키입니다. 러시아의 춥고 긴 겨울은 자연스럽게 아이스하키의 발전을 가져왔어요. 소련 시절부터 러시아는 아이스하키 강국으로 유명했고 지금도 올림픽이나 세계선수권에서 항상 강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러시아 아이스하키의 특징은 강인함과 투지예요. 추운 날씨에서 단련된 러시아 선수들의 체력과 정신력은 정말 대단해요. 아이스하키는 러시아인들의 강인한 정신력과 단결력을 보여주는 스포츠라고 할 수 있어요. 러시아에서 아이스하키장은 지역사회의 중심지 역할을 해요. 추운 겨울밤 가족들이 함께 모여 아이스하키를 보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는 것은 러시아 문화의 중요한 부분이에요. 케이에이치엘이라는 프로리그도 있어서 경제적 효과도 상당해요. 러시아 아이스하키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서 국가적 자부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중국에서 탁구는 정말 특별한 의미를 가져요. 학교, 공원, 직장, 심지어 길거리에서도 탁구대를 쉽게 볼 수 있어요. 중국은 탁구에서 세계 최강국이에요. 올림픽과 세계 선수권에서 거의 모든 메달을 중국이 가져갈 정도로 압도적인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장이닝, 마룽, 딩닝 같은 세계적인 스타들이 계속 나오고 있죠. 중국에서 탁구가 이렇게 인기 있는 이유는 뭘까요? 우선 언제 어디서나 쉽게 할 수 있어요. 특별한 장비나 넓은 공간이 필요하지 않죠. 그리고 나이나 성별에 관계없이 누구나 즐길 수 있어요. 탁구는 중국 사회에서 세대 간의 소통 창구 역할도 해요. 할아버지와 손자가 함께 탁구를 치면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은 중국 어디서나 볼 수 있는 풍경이에요. 이런 모습을 보면 탁구가 단순한 스포츠가 아니라 문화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어떠셨나요? 세계 열 개국의 국민 스포츠를 살펴보니 정말 흥미롭지 않았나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는 다른 놀라운 사실들이 많았죠. 각 나라의 국민 스포츠는 단순한 게임이나 경기가 아니라 그 나라의 역사, 문화, 사회, 그리고 국민성을 모두 담고 있어요.
한국의 치맥 문화, 일본의 신성한 스모, 브라질의 열정적인 축구, 아르헨티나의 전통 파토까지 모든 스포츠에는 그 나라만의 독특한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런 다양성이야말로 세계 문화의 아름다움이라고 생각해요. 스포츠를 통해 서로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존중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도 기회가 되면 다른 나라의 국민 스포츠를 직접 체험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새로운 문화를 경험하는 정말 좋은 방법이 될 거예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여러분이 직접 경험해본 다른 나라의 스포츠 문화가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